원장님.
네. <laughs> 인사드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유, 일단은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떤 일이시죠? 네.
제가 이를 닦으려고 거울을 봤는데 이 사이가 간격이 너무 커져가지고 완전 새까맣게 돼 있더라고요.
음, 사이가요?
네, 치실을 안 써도 될 정도더라고요.
어.
혹시 이게 왜 생기는 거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지금 잠깐 피디님 한번 이해해 보실까요? 자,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 것 같은데, 자, 그럼 오늘의 이제 이런 고민 상담 주제가 딱 정해졌습니다. 오늘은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불리는 앞니, 특히 앞니들 사이에서 요 내 잇몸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검은색 삼각형 빈 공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이런 블랙 트라이앵글은 신경이 한번 쓰이면 엄청 신경 쓰이면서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웃거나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어, 뭔가 내 이 사이가 너무 까맣게 비어 보이고 보기 싫어. 심한 분들은 이것 때문에 내가 늙어 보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런 것이 왜 생기는지를 우선 알아야 됩니다. 우선 사람의 요 잇몸뼈와 잇몸이 원래는 치아 사이사이를 아주 분홍색으로 예쁘게 잘 채워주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노화에 따라서 또는 너무 관리가 안 돼서 염증이 있거나 하면 그런 잇몸들이 부었다가 점점 점점 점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처음에는 이렇게 뾰족하게 예쁘게 치아 사이를 채워줬던 그런 잇몸들이 내려가서 검은색 빈 공간에 삼각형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것을 이제 말 그대로 영어로 번역하면 블랙 트라이앵글이 되는 거거든요. 이 경우에는 그 사이에 음식이 자주 끼실 수도 있고 무엇보다 보기가 너무 좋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종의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내려간 잇몸을 다시 원상복구시키는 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잇몸 자체를 다시 재생시키기 위해서 에프지지라고 불리는 입천장에 있는 잇몸을 일부분 탁 떼어내서 이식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요. 이게 이식술이 말이 간단하지 실제로 입천장의 잇몸을 떼어내고 이식하고 기다리고 잘 치유될지 계속 좀 지켜봐 줘야 되는 상당히 좀 번거롭고 정확하게 예쁜 잇몸이 될지 확신할 수 없는 그런 치료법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 사이 빈 공간을 다양한 재료로 한번 채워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환자분들한테 한번 제안을 드리거든요. 우리에게 친숙한 레진 재료가 우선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각형의 빈 공간이 있으면요, 거기를 이제 투명한 어떤 재료 같은 걸로 벽을 먼저 세워두고 그 부분을 이용을 해서 레진을 차곡차곡 쌓아서 티가 나지 않게 예쁘게 연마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장점은 당연히 그 사이 공간을 채워주니까 보다 예쁘게 보인다는 건데, 단점은 아무래도 치아의 그런 자연스러운 형태가 보다 조금 더 뚱뚱해질 수 있다가 단점이 되겠네요. 그러고 레진 말고 한 번 더 고려해 볼 수 있는 치료법은 뭐 우리에게 또 익숙한 라미네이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에는 치아의 겉부분에 이제 도자기로 만든 재료를 이렇게 부착하는 방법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레진이랑 사실 그 원리 자체는 근본적으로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진이 그 사이에 벌어진 공간을 메꿔준다 라고 하면 라미네이트는 도자기 재료를 통해서 모양을 미리 만들어 두고 부착을 함으로써 빈 공간을 메꿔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쓰리디 프린터가 많이 발달을 하면서요, 그 빈 공간을 미리 디자인을 해서 빈 공간에 맞게 레진 재료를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출력된 프린팅 재료를 치아에 이렇게 부착해서 보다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레진, 뭐 아니면 라미네이트, 쓰리디 프린팅을 통한 레진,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가격이나 뭐 어떤 과정들을 고려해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주시면 치료를 그리 어렵지 않게 진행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피디님 혹시 이 사이가 벌어져서 또 다른 뭐 궁금한 거나 불편한 게 있으셨을까요?
사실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치간 칫솔이나 치실을 자주 하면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나요?
네. 오, 요거 말씀 너무 잘해주신 게, 실제로 환자분들 와주시면 요런 질문이 한 세 분 중에 한 분은 꼭 하시거든요. 어, 내가 잇몸이 벌어졌는데 치실을 너무 열심히 해서 생긴 것 같다. 치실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 그럼 저희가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자, 우선 <laughs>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적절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잇몸이 그렇게 줄어들거나 해를 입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치실은 우리가 말 그대로 얇은 실이니까요. 이렇게 잘 집어넣어서 청소를 하고 빼면 잇몸이 압박을 받거나 눌리는 일이 없겠지만, 치간칫솔은 이제 솔이 달린 얇은 철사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사이즈가 너무 크면 그것 때문에 잇몸이 눌리고 상처를 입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이 사이의 공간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적합한지를 잘 알고 치간칫솔을 사용하셔야 하기는 합니다. 대신에 적절한 치실 방법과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을 하셨다면 사실 치간칫솔이나 치실 때문에 잇몸이 더 줄어들고 말씀드린 블랙 트라이앵글이 더 심해지는 경우는 사실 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오히려 관리하셔야죠. 그죠? 어, 그래야 더 깨끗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블랙 트라이앵글이 시술 같은 거 없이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어... 사실 제 기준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말이죠. 이제 잇몸 치료편도 저희가 따로 촬영을 했는데요. 잇몸 치료편을 보시면 우리가 건강하게 있던 잇몸뼈나 잇몸들이 한 번 줄어들면 다시 재생이 안 돼요. 재생을 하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아마 노벨 의학상을 받을 겁니다. 정말. 그래서 한 번 줄어든 잇몸들은 다시 잘 자라지 않고, 어? 저는 잇몸이 예전에 줄었는데 지금 이렇게 좀 다시 차올랐는데요 하시는 분들 다시 보면요, 대부분 염증 때문에 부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 붓기를 빼면 예전보다 잇몸이 오히려 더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줄어든다기보다는 원래 상태로 돌아간 거지만, 그래서 내 잇몸 상태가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깨끗하게 유지관리 해주시면서 이미 내려간 잇몸 때문에 보기가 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치료 방법으로 그 사이를 좀 예쁘게 보완해주는 방법이 현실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좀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 모르겠네요.
저 마지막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블랙 트라이앵글은 그러면 심미적인 문제로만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기능학적인 문제가 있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 건지.
음, 어, 상당히 철학적인 심도 있는 <laughs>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기능학적으로 물론 이제 잇몸이 너무너무 줄어들어서 내 치아를 잡아주는 잇몸 자체가 줄어들었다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기겠죠. 흔들리고 뭐 발치까지 이어질 수 있겠지만, 단순히 육안으로 봤을 때 좀 신경 쓰이는 정도로 뭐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죠. 내려가면서 공간이 생겼다라고 하면 치아 자체의 기능학적 또는 내 잇몸 자체의 기능적으로는 사실 크게 뭐 더 나빠지거나 문제가 생긴 정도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서는 내가 눈으로 봤을 때 나는 크게 뭐 거슬리지 않습니다, 또는 오히려 관리하기 편해서 좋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억지로 치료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만 앞니 부분이 그렇게 돼서 너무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치료 방법들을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뭐 치아가 좀 골고루 이렇게 좀 잇몸이 줄어들면서 사이가 벌어지면 그나마 난데, 한두 개 치아만 잇몸이 확 내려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 경우에는 저희 영상 처음에 설명드렸던 에프지지, 유리치은 이식술이라고 하죠. 그 내 입에 건강한 부분의 잇몸을 떼다가 그렇게 잇몸이 확 내려간 부분에 추가로 이식을 해주는 방법을 좀 고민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이 상황은 너무나 특수한 경우라서요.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그 정도가 심하지 않다라고 하면 내 치아나 내 잇몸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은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하게 하려면 치과를 와서 검사를 좀 하셔야겠죠?
그쵸. 받아야겠죠.
<laughs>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이제 질문 주신 치아 사이가 벌어지고 검은 공간이 드러난 것에 대해서 왜 그런 것들이 생기는지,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지, 그리고 뭐 걱정을 뭐 어느 정도로 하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재밌게 풀어봤는데요. 너무 그런 일들이 생겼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치과를 방문하셔서 치과 선생님과 상담하시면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치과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내는 치중진담의 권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이제 잇몸이 점점 줄어들고 내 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게 스트레스입니다.
저희 아우, outro 하기 전에 이거 마스킹 떼진 거 다시 보세요.
네. <gasps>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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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스티커 새로 줄래요? 스티커 구겨졌다.
어? 아니, 이거, 이걸 새로 붙이죠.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아, 될 것 같아요. 중간에는 떼졌더라고요.
아, 모자이크 처리 되나요?
됩니다. 되죠?
되나요? 아, 이런 거 비하인드 컷으로 하면 웃기긴 하겠는데.
<laughs> 아, 넣자 이거 마지막에.
자, 그럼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할게요. 준비.